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ITQ엑셀 함수 마지막 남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를 보니까요. 여기 최저 가격을 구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최저 가격. 물론 함수가 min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가장 쉽게 푸는 방법은 이 상단 위쪽에 자동 합계 부분 단추 누르셔가지고 최소값 찍고 최소값의 범위만 정확히 가격부터 F5부터 F12 범위까지 잡아주시고 엔터 하시면 가볍게 최저 가격을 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2번. 2번은 최대값 max가 나왔습니다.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자, 5번입니다. 이 자리. 자, 는 찍고 여기도 max. 자, 이렇게 쓰셔도 좋고 상단 위쪽에 자, 방금 하셨던 것처럼 자동 합계 단추 누르셔서 사용하셔도 좋고 최대 인테리어 경비. 자, 인테리어 경비 중에서 가장 큰 값을 구해라. 자, 범위 잡으셔가지고 엔터 하시면은 이렇게 가장 큰 값을 간단하게 구해주고 끝났습니다. 자, min도 해봤고 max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번. 자, 이번에는요, 두 번째로 높은 중고가를 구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자, 요 자리가 되겠는데, 자, 보시다시피 최소는 min, 최대는 max, 그리고 큰 값은 자, large입니다. 작은 값은 small을 통해서 구하시면 되고, 저기선 높다 그랬기 때문에요. 큰 값, 즉 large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Large. 자, LARGE, LARGE 해서 large를 찍으시고요. 항상 말씀드리지요. 어렵다 싶으시면은 마법사. 자, 눌러가지고 자, array 범위를 잡아달라. 자, K번째로 큰 값을 결정하는 데 필요한 자, 범위를 잡아달라고 그랬습니다. 그렇다면은 중고가. 자, 범위 잡으셔가지고 자, 몇 번째로 큰 값? 그렇죠. 두 번째로 그랬기 때문에 K번째. 자, 두 번째 큰 값을 구해주시겠다고 하면 이 중에 두 번째 큰 값이 구해지는 걸 볼 수가 있다. 자, 간단하죠? 가장 큰 값이 4660이었나 봐요. 두 번째는 4030. 자, 그 다음입니다. 세 번째. 자, 네 번째가 되겠군요. 자, 네 번째 보시면은 최종 방송 요일을 구하는 문제가 나왔어요. 자, 이 부분은 이 앞에서 했던 min이나 max나 large가 아니군요. 자, 뭔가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choose는 선택을 한 함수고 여기 보시면 요일을 숫자로 바꿔주는 weekday라는 게 나왔는데 먼저 weekday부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WEEKDAY. 자, 는 찍으시고 week.
자, weekday가 뭐하는 함수냐? 요일을 숫자로 나타내준다. 자, 요일이 어디 들었는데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날짜가 먼저 들어가야 돼요. 날짜가 들어가고 컴마, 그 중에서 옵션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근데 우리는 대부분이 1을 많이 씁니다. 1. 자, 왜냐면은 일요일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요일을 세는데 일요일부터. 자, 엔터를 딱 때려갖고 보시면요. 자, 이렇게 나왔을 때는 간단하게 컴마 한번 찍어주셔도 좋습니다. 자, 표시 형식 부분을 4가 나왔다는 얘기는 일요일부터 시작을 하니까요. 일요일이면 숫자 1, 2면 월요일, 3이면 화요일, 수요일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설명을 좀 돕기 위해서 1이면 일요일, 자, 2면 월, 3이면 화, 4면 수, 5면 목, 6이면 금, 7까지는 쓰셔야겠죠? 자, 일주일이니까는 이렇게 지금 된다는 얘기죠. 지금 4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수요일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수요일. 정말 그런가요? 여기 밑에 자, 시간, 날짜 보여주는 부분에서 2019년도 1월달 2일 수요일 맞습니다. 1월달 2일 수요일 확실히 맞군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해놓으신 상태에서 앞에다가 숫자로만 표시해 놓으면은 많은 분들이 이게 도대체 뭐야? 헷갈려 하실 수 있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앞에다 choose를 붙여주시고 CHOOSE 선택하는 함수다. 자, 인수라고도 하고 이 숫자가 뭐냐에 따라서 1이면 1번 고르고 이 숫자가 2면 2번 자리 값 고르고, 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굉장히 이거는 늘어지게 써야 되기 때문에 마법사 이용하시는 게 편해요. 자, 왜냐면은 여기다가 직접 일요일, 자, 일요일, 자, 월요일 이거를 쭉 늘어지게 쓰는데 쓰는 과정에서 알아서 양쪽 땡땡이를 입혀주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함수에 문제 생기는 걸 방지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수요일 더 쓸 칸이 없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밑에 쪽으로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까지 넣어가지고 확인 한번 해주시고, 자, 끌어내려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수, 목, 수, 토 알아서 자기 이 날짜에 해당하는 요일을 구해주었습니다. 자, choose하고 WEEKDAY 섞어서 이 문제도 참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이 되겠습니다. 4번. 자, 4번에서는 sum과 product. 자, sum은 합계고 product는 곱하기예요. 자, 곱한 값들의 합을 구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곱한 값들의 합을. 자, 이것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는을 넣어주시고 SUMPRODUCT 해서요. 지금 현재 판매가, 그래서 판매가 컴마를 찍으셔도 되고 곱하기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총 판매량까지 찍으셔가지고 자, 바로 엔터 때려주시면은 쉽게 이 두 가지 곱한 값들, 여기도 두 가지 곱한 값들, 여기도 두 가지 곱한 값들을 한꺼번에 합을 구해주는 문제지요. 자, 한번 이 부분은 여기다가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는 넣고 이 값하고 이 값하고 두 개 곱해갖고요. 자, 이렇게 값이 나왔습니다. 이 값들을 자, 한 번에 보기 좋게 자, 이렇게 구해진 값들을 한 번에 더하면, 한 번에 여기다가 sum을 내버려 보시면은 그 값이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거를 여러 번 하지 않고도 한 번에 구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두 개의 곱해진 값들의 합이 이 부분인데 그 값이 바로 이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SUMPRODUCT. 자, 그 다음이 되겠습니다. 자, 요번에 choose하고 right 나왔습니다. 자, 방금 choose 하셨었죠? 자, 그렇다면은 자, 이 부분에다가 자, 는 찍으시고 right, 자, right. 자, 요 함수 하실 때는 이렇게 함수가 여러 개 섞여 있을 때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서 요구하는 대로 제품 코드 그랬으면 제품 코드 찍으시고, 자, 마지막 글자 그랬으면은 마지막은 right, 오른쪽이란 뜻이죠. 이 오른쪽에서 뭔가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right 해서 하나만 뽑아라. 기준은 이미 오른쪽이니까요. 하나, 글자가 1이면 하나이면 자, 뽑아가지고 그 값이 쿠폰 1이면 쿠폰 증정. 자, 요거를 우리 전에 이제 if 나왔던 거하고 헷갈려 갖고 는을 넣으시고 여기다 1이면 뭐 이런 거 넣으시는데 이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그래서 오른쪽에서 하나 뽑았는데 그 값이 자, 서식 없이 채우기. 자, 이렇게 뽑아 가지고 앞에다가 자, 뭘 붙여주신다? CHOOSE. 그쵸? CHOOSE, CHOOSE 넣어가지고 마법사. 마법사 누르셔가지고 열심히 여기다가 이제 쓰시는 거예요. 그 구해진 값이 1이면 쿠폰 증정. 저는 보통 때는 마법사를 잘 쓰지 않지만 이 choose가 나왔을 때만큼은 마법사를 활용을 합니다. 자, 공백이란 표현은 이렇게 땡땡이 이걸 넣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땡땡이 두 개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은 자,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CHOOSE 고르는 거죠. 자, 이렇게. 자, 3번. 자, 이렇게 max나 min이 나오면은 요거는 서비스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상단에서 최대값 눌러주시고 그 중에 최고 열량, 이 범위만 정확히 잡아주시고 이름 적기가 되어 있을 때는 열량 이렇게 뜨면은 엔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제버거, 자, SUMPRODUCT 또 나왔습니다. SUMPRODUCT. 자, 는 찍으시고요. 자, SUMPRODUCT. 자, 찍어서 가격, 컴마, 판매 수량까지 범위 잡고 엔터. 자, 이렇게 하시면은 오늘 문제 함수 남은 문제들을 다 마무리했고, 자, 다음 이 시간에는 조건부 서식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